네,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십일월 네, 십구일이고요. 네, 삼성전자 바로 좀 보겠습니다. 어, 삼성전자가 오늘 갭 하락으로 좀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하락에 대한 이유, 이유와 앞으로의 그럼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질 것인가, 어떻게 그려질 것인가 좀 같이 한번 좀 볼게요. 먼저 오늘 하락을 좀 보려면은 어제 미국 증시부터 좀 보겠습니다. 다우가 이제 마이너스 일 퍼센트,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로 하락을 좀 했는데, 어, 장 마감 됐을 때 이게 무슨 일이 있었냐? 세계적인 투자자 페이팔 창업자인 피터 틸이, 그 다음에 그 엔비디아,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하루를 앞두고 구천사백만 네, 달러를 매각을 했어요. 그 외에도 기관, 세력 상관없이 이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차익을 실현을 한 거죠. 정확히는 차익을 실현한 겁니다. 네, 어차피 수익이니, 수익이니까, 수익이니까 어차피, 어차피 수익이니까 매도를 한 거예요. 왜냐? 실적 발표에 리스크가 있잖아요. 실적 발표 리스크 때문에 어차피 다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이 에이아이의 지금 현재 현존 대장인 엔비디아가, 어, 큰 구천사백만 달러면은 삼 분기의 최대 금액이거든요. 현재 어, 최대 이동이, 자금이 이동이 되다 보니까 그 영향으로 지금 우리의 삼성전자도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왜냐면 에이아이 거품론이 좀 돌잖아요. 에이아이 거품론이 좀 돌, 돌, 돌고 있는데 트럼프가 에이아이 기술은 거품이 아니다까지도 언급을 직접 했어요. 근데 이제 십이월에 또 연준의, 우리 연준의 주요 인사들이 십이월에 기준금리 인하는 불필요하다라는, 어, 말을 해서 요 며칠 좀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현재. 그래서 이런 구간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버티기가 굉장히 힘들고 수익을 못 내는 구간이에요. 이런 구간이. 이런 구간이, 이, 이런 흔들기 구간이 어, 어, 언제 있었냐면, 아, 그 전에 오늘의 하락은 그리고 거래량만 봐도 가짜 갭 하락으로 떨어져 시작을 했지만 거래량 자체가 되게 굉장히 미비하죠. 그러면 이거는 가짜 하락이다. 그러니까 차익 실현 물량만 나온 것 뿐이에요. 물량만 나온 것 뿐이니까 일단은 오늘 같은 이런, 이런 개인들이 좀 어려워하는 장, 일전에 오월 달에도 아, 쭉 볼게요. 삼성전자에 있어서 차트를 좀 쭉 볼게요.
<clears throat> 이게 오월 달부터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이어가다가 팔월이 됐을 때 횡보 박스 구간 만들어집니다. 횡보나 박스 구간. 다 아시겠지만 삼성전자의 주체는 외인, 기관이에요. 이 외인과 기관도 알고 있어요. 이때 개미들이 사, 올라, 같이 올라탄다는 거 알고 있는데 일 차 목표가까지는 같이 가는 거예요. 그냥 일 차 목표가까지는 같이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팔월 달에 개인들을 터는 구간이에요. 이때가 개인들을 정리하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 차 목표가까지 간다. 이 차 목표가까지 올린다. 근데 이런 상승 추세 선에서, 이 상승 추세 안에서도 이 외인들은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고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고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고 합니다. 이 고저 차이를 이용하여 차익으로 이익을 만듭니다. 이익을 만드는 건데 한마디로 scalping을 해요. <clears throat> 네, scalping을 합니다. 예, 쉽게 말해서 이제 그 이, 이런, 이런 장이나 이런 장이나 이렇게 흔들 때, 중간중간에 흔들 때 외인은 손실을 보지 않고 이 매매를 통해서 계속 매매를 통해서 계속 수익을 내는데, 우리의 개인들은 그 반대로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로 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부분의 주, 우리 주주님들이 존버를 선택을 해요. 존버. 사놓고 그냥 버티기만 합니다. 근데 흔들, 왜냐? 이런 흔들기에 당해낼 재간이 없으니까. 당해낼 재간이 없으니까. 어, 그래서 지금과 같은 상황이 이렇게 발생이 됐을 때 정말 무기력하게 손실을 보고 맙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결론적으로는 수익률 자체가 존버를 하더라도 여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차이가 벌어지는 거예요. 존버를 해도. 왜냐? 외인들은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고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고 하는데 개인들은 그냥 존버를 하니까. 그래서 개인들이 삼 퍼센트 수익 볼 때 외인들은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개인들이 이십 퍼센트 수익 볼 때 외인들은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벌어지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벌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외인처럼 해야 된다. 외인처럼 해야 된다. 뭐 항상 제가 뭐 라이브 할 때는 그래서 그래도 이제 그 타점을 알려드리잖아요. 타점. 타점을 알려드리는데 제가 이 라이브 할 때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따라오고 제가 답안지를 아예 알려드리니까 수익 보시고 저한테 감사하다고도 말씀 항상 주세요. 근데 이제 이 라이브 말고 제가 라이브 끝나자마자 올리는 영상을 뭐 일 때문에 못 보거나 바쁘셔가지고 못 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방식 자체를 제가 톡이나 문자 방에서 알려드리기로 방, 방식을 좀 바꿨습니다. 네, 쉽게 공부도 할 수 있고 좀 수익도 가져가시라고 좀 이렇게 쉽게 어, 라이브 방송 말고도 이렇게 좀 바꿨어요. 이렇게 하니까 매수매도 타점을 제가 이제 그 라이브 신호 나갈 때 이분들도 같이 드리다 보니까 좀 잘 따라오는 게 보여요. 수익도 보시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좀 맞는 것 같고요. 여기 이제 톡이나 문자 받으시는 방법이 제가 개인 번호 잠시 띄워드릴게요. 네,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삼이 육육오구 여기로 이제 희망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어, 제가 매일같이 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보내드리는 그 신호에 라이브 신, 그 매매 신호에 매수 타점이라든지 매도 타점을 같이 번호만 추가해서 좀 남겨드릴 거니까 어, 네, 희망이라고 문자만 좀 남겨주세요. 무료예요. 무료. 돈 들어가는 거 없습니다. 무료로. 그냥 제가 채널 확장 때문에 그런 거니까 좋아요랑 구독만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좋아요, 구독 이거. 그리고 혹시라도 물려있거나 난 삼, 이 삼성전자 말고 나는 다른 종목 좀 뭐 유프로의 견해 한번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설명란에 링크 하나 남겨놨어요. 거기로 종목명이랑 매수가만 남겨, 남겨주세요. 네, 매수가만 남겨주시면은 좀 알기 쉽게 전문가의 견해 좀, 어, 이렇게 같이 좀 남겨놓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그 아주 중요한 제가 일 년에 딱 네 번 분기마다 드리는 선물 종목을 가져와 봤어요. 자, 지금 미국에서 매우 필요로 하고 있는 이 원전과 에스엠알의 큰 차이점을 알고 계신가요? 자, 원전은 한두 곳에 대규모로 건설하는 반면에 에스엠알은 수십 곳에 소규모로 모듈식 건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원전은 물리적 보안, 에스엠알은 사이버 보안이라는 점인데요. 이 에스엠알은 대부분 에이아이 자동 제어랑 원격 모니터링, 아이오티 센서 등 보안에 굉장히 취약한 것들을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이 미국과 이유에서도 보안 규제를 강화하려고 이 원자력 보안 프레임워크를 법제화하고 있어요. 에스엠알이 도입될 가장 유력한 장소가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군사기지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 두 장소에 가장 먼저 도입이 될 텐데 이 장소들은 최고 수준의 보안이 필수적인 장소잖아요. 여기에 들어가는 순간 전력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군사, 핵물질, 전력망 등 이것들을 통합적으로 전부 방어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보안이 선택이 아니라 전제 조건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자, 차트도 한번 보면, 자, 이 차트 인벤티지 랩이라는 종목입니다. 앞쪽 구간에서 바닥 대비 세 배가 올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를 누릅니다. 자, 누르면서 뭘 하냐? 이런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여준다. 올리면서 매집을 하고 누르면서 들어왔던 사람들을 손절을 시키면서 또 한번 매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뒤에서 뭐 합니까? 이 구간에서 물량을 다시 잡아준다. 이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애초에 여기서 물량을 던진 거였으면 다시 여기까지 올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종목 어떻게 됐죠? 여기서 흔들고 슈팅 강하게 나왔죠. 여기서부터 여섯 배에서 일곱 배까지 올라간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종목도 이것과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하락 매집을 진행하고 나서 바닥에서 추가 매집을 한 후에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매집을 정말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 줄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자, 이 거래량을 봤을 때 내려올 때의 거래량이 이 정도예요. 그런데 지금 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이 정도가 터졌다는 거예요. 이평선도 보면 이 장기 이평선 또한 위로 돌리고 있잖아요. 상승 탄력이 나오기 일보 직전이라고 볼 수 있고 나중에 못 잡으면 정말 크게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 이 종목 미리 담아 놓으면 팔백 퍼센트 수익을 무조건 밖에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지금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간단하게 텔레그램 소통방 통해서 전송을 해드릴 거예요. 잠시 제 연락처 위에 띄어져 있습니다. 공일공 팔삼삼이 육육오구 이 번호로 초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이렇게 문자가 오면 제가 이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보낸 구독자분인 걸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따로 이 연락처를 저장을 해둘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저장한 구독자분들께 한 분 한 분 텔레그램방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게 방송보다 훨씬 더 빠르고 확실하게 대응할 수가 있겠죠. 자, 또 이 종목 말고 나는 다른 종목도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좀 내리시다 보면 설명란에 설문조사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거기 있는 링크로 접속하신 다음에 여기 종목명 적는 곳 여기다가 종목명과 매수단가 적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도 소통방 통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에스엠알과 연관된 해킹 공격 시뮬레이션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기업인데요. 자, 이 에스엠알이 운영 중지 시에 어떻게 될까요? 막대한 피해를 볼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여기 필수적인 보안 테스트를 제공하는 기업이 바로 이곳이라는 겁니다. 이거 지금 잡으셔야 돼요. 기회는 두 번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공일공 팔삼삼이 육육오구 여기로 초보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알찬 종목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프로였습니다.